맨 뒤로 갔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어?
아, second floor?
위에 2층에서 먹을래?
오, 여기가 훨씬 좋다. 완전 사람도 없고 널널하고.
우리가 2층 첫 번째 아니구나.
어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또 벌써 올라오셨어. <laughs> 언제 올라오셨지? 어디 올라?
<laughs> 빠르시네.
뿅.
진짜.
Please follow me.
예.
Can you teach me how to say nice to meet you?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right?
어? 응?
만나서 반갑습니다.
몰라, 못 알아들었어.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Thank you.
Yeah.
한국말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국말 한 거예요? Yeah. I just need a little bit also
아, 수원은 왜 하는 거야?
here for six people.
Yes, six people.
Okay. And would you like to drink coffee?
Tea, yes.
Iced coffee for all.
Oh, no, no, no.
아니, 아니. Hot coffee.
Hot coffee.
Hot coffee, yes.
Yes. One.
넌 먹을 거야?
네, 저 ice.
그러면
One hot,
Four.
four hot americano, two ice.
Four hot, two ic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그냥 천천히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기는 햄이랑 저게 절인 생선, 그다음에 치즈 종류 있고요. 여기는 샐러드. 샐러드 종이고 이렇게 쫙. 여기는 후식,
Ăn vậy mới đủ chứ.
와플이랑 팬케이크 있고요. 이건 청경채 볶은 것 같고, 볶음밥이랑 오, 감자튀김이다. 맛있겠다. 웨지 감자. 오, 브로콜리, 소세지, 떡볶이. 오, 떡볶이 있다. 여기는 쌀국수 존인가? 아, 비빔밥? 비빔밥도 있어요. 여기는 요거트. 요거트 종류고 착즙 주스 먹을 수 있고 커피도 있네요. 여기는 계란이랑 반미랑 이런 게 있습니다. 만두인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쌀국수 먹을 수 있고요. 과일도 이렇게 있습니다. 용과 수박, 이게 뭐지? 바나나랑 passion fruit, 여기는 시리얼. 시리얼, 말린 망고인가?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는 커피 내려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view도 너무 좋아. 근데 커피를 갖다 주시겠다고 해가지고 굳이 커피는 안 갖고 가도 될 것 같고, 카레, 여기도 카레인가? 브로콜리, 볶음밥 이게 있습니다. 이 고기 엄청 떴네. 그건 무슨 주스야, 유라?
딸기.
딸기, 아, 딸기도 있어?
그냥 이런 거 찍어야지 체스 하는 거.
응.
쌀 좀 나는 몰라. 그냥 체스 할 줄 모르니까 오목처럼 만들까?
아니, 나 물고기 보러 간다 온다니까 왜?
여기 하고 세상에.
오, 좋다.
야, 여기는 애기들이 노는 데네.
오.
유아풀이네, 유아풀.
여기 너무 얕다. 저기서 놀아야 돼.
그래도 여기는 좀 다양하네요. 저번처럼 그게 딱 네모진 게 아니라 놀 수 있는 게. 형아, 저기 저 아줌마 수영 선수네, 저 여자.
응?
물 깊이? 여기까지 올 것 같아. 엄마!
오, 되게 예쁘게 나온다, 여기 사진.
여기 몇 미터야 깊이?
어?
여기 최소 130 넘을 텐데.
여기 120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 아니 저 그거라니까 기계 이거.
뭐가 있어?
우와.
무슨 웬만한 물고기보다 더 빨라.
응.
난 오리발 끼고 한번 해봐야겠다.
상어 같다, 상어. 자전거는 7시부터 5시까지 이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엄마 저기
1시간인가 2시간 무료 저거 이용할 수 있으니까 아 이거 타고 핑 한 바퀴 이렇게 돌면.
하늘 너무 예쁘다.
나에게 빵은 없지만 일어나거라.
여기서 이쪽에서 사람들이 밥을 주니까 일로 몰려서 그러면 다른 같은 사람이 너 뭐하냐? 왜? 그래도 하! 그러고 표정이 너무 웃겨.
문은 열고 닫으실 때 꼭 라카키를 대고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잠글 때는 왼쪽으로 돌리고 열 때는 오른쪽으로 돌리고.
잠글 때는 왼쪽, 열 때는 오른쪽으로 돌려야 돼요.
치지 말라니까.
아니, 모자이크 해줄게.
아니 모자이크 치지 마 그냥.
저거 맞아.
의자를 좀 만들어 주셔야지.
응.
이렇게 엄청 가서 서 있다 보면.
진짜. 진짜. 맞아.
되겠죠?
응. 우리 이따 저녁은 저기 빨간 색깔 간판 저기 가려고.
저녁인?
네. 저기 가도 되고 아니면 그냥 또 선셋타운 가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
아, 우와. 갖고 싶어. 탐난다. 이거 얼마지? 6,500원밖에 안 하네? 이거 하나 살까? 너무 귀여운데? 헉, 산리오. 너무 귀여워. 저 대박 귀여워. 너무 귀엽죠? 헉, 산리오 등. 헐, 심지어 6,000원밖에 안 해. 어머. 산리오 등. 이건 사야 돼. 주공은 좀 아기자기한 물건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있고. 무드등을 사면 충전기도 공짜로 주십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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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따로야. 누나 따로. 따로 빼. 이거 빼.
에?
이거 좀 한번 먹어볼까?
쏨땀이요?
응.
그 있잖아, 박명수가 외국에 나가서 이렇게 그거 해가지고 팔던 거.
쏨땀이 뭐예요?
맞아?
그런 거 아니야?
어, 사고 싶다 했거든.
아, 쌀국수인가? 모르겠네.
여기 망고스틴은 크다. 어제 거보다.
진짜.
진짜요?
이거 뭐지? 뭐랬지? 뭐야?
Watermelon인가?
이거, 아니야.
응. 오, 진짜 찐 로컬 시장 느낌이 납니다.
복숭아 같은 거 안 파나? 그지? 복숭아.
냄새가 많이 나요.
아, 약간 옛날 그 저기 어머.
고양이가 있어?
집이랑 같이 붙어 있구나.
옛날 우리나라 저기 80년대, 70년대 장 느낌. 여기 잘 기억해놔야 돼, 장소.
사진 하나 찍어놔야겠다.
오토바이 조심해야 돼. 오토바이 계속 오니까.
어.
뚜두만 무슨.
오! 저 포도.
포도
와, 저 샤인머스켓 아니야? 알이 엄청 큰데?
아, 저거 밑에 그랬어? 여기 과일 많네. 여기 저기.
자두. 우리 먹었던 자두. 얘가 훨씬 크다, 알이.
응.
저 포도, 근데 포도 알이 진짜 크다.
어.
여기 과일 가게 많아.
과일도 많고, 야채도 많고, 여기.
여기 일로 가면 새우 나와, 이제.
아, 우리 먹었던데 여기 아니잖아.
아, 새우 여기 있다.
여기
맞아, 맞아. Hello, 얼마인지 물어볼까? How much? How much?
조금 안으로 들어와. 오지 말고. 안으로.
새우 작은 거부터 큰 거까지 다 있어요. 이게 제일 큰 거 같고. 앞쪽에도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마?
17만 동.
얼마 얼마야?
10,000원이 안 돼. 1kg에.
1kg에?
어. 얘 큰 게.
알아.
아, 서비스 please. 서비스.
Chưa nghe. Chưa, chút xíu nó làm về.
등에 땀이.
응, 이거 매, 어깨 매.
어머, 애기. 어머, 애기 너무 예쁘다. 진짜. 까꿍, 까꿍. 너무 귀엽다.
할머니가 같은데? 할머니가 애가
포도.
우리 쪽엔 다르다, 진짜. 저쪽은 다 이런 나무인데 우리는
10만 동. 네, 10만 동.
10만 동.
이건 얼마지? How much? 렌탈? 30분에 55만 동. 30분에 55만 동.
이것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야, 바람 넣는 데가 있대.
버스 오래보다 아닌가?
둘이 타게 해야지.
와, 오리발 짱이네. 아, 하나, 둘, 셋.
아, 여기 점프하기 좋은데?
셋.
사인하라고 그냥 이름 쓰라고. 들이 패러세일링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 10만 원 내고 타기로 했습니다.
No scare?
아, 왼쪽이야, 빨간 집. 어. 오. 그래, 일단 저기 들어가서 물어보고. Xin chào. Xin chào. Six people. Outside, okay?
저 만들어 주려고.
Yes, six people. 앉아, 앉아.
더운 사람 일로 와.
나 더워.
여기 앉아, 이리.
그러니까 7시부터 조식 먹을 수 있으니까 한 7시 반쯤 조식 먹으러 간다 생각하고 6시 반에 일어나. 아니면 7시에 일어나서 대충 눈곱 띄고 조식 먹으러 가.
6시 반에? 6시 반에 일어날 수 있겠어? 튀긴 새우도 있어. 튀긴 새우. 새우튀김.
먹거나?
새우튀김도 맛있겠다.
난 일단 요거.
버섯볶음 요리야?
응.
비프 스테이크.
오당.
또 있다.
어, 간지러.
똠양꿍 같은 거 없나?
안 보여?
<laughs> 여기는 없는 건 그냥 태국 음식인가?
열어볼까? 돼지고기 두들.
닭고기도 있네. 여기 치킨 나온다, 치킨.
이쁘게 찍어줘.
인서트 해가지고.
여기 볶음밥 맛이 어떤가 맛 좀 봐봐.
와, 너무 맛있는데?
접시 줘봐.
사진 찍어.
좀 덜어줄게. 벌써 이렇게 바꿔서. 해볼게요.
아, 여기 매운캐치는 무슨 노란색 그, 어?
홍어남도 줄까, 우리?
바지.
어, 또 나왔다.
고기랑 같이 싸 먹어도 되고. 아, 먹자.
생선.
생선. 일본식 생선 요리. 오, 그냥 고등어네.
그냥 <laughs> 한국밥.
맛있겠다.
와.
고기 양보다 밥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저거는.
너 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찍어야 되는데.
너무 멀어. 네가 사진 좀 찍어주라. 이거?
맛있겠다.
뭐 시키셨어요? 이거 저거 아닌가?
그치. 별로 안 습하고 안 덥고 딱 좋아.
한국은 어떨려나?
한국 비 엄청 온다 그랬었는데. <laughs>
빨리 지낼수록 너무
뭔 소리야.
비슷한 남자 만나면 안 되고 그걸 귀여워해주는 남자를 만나야 돼. 우쭈쭈해주는 남자.
해변길로 가야 돼.
다른 호텔이죠?
응?
다른 호텔이죠?
일단 여기 봐. 한국마트래. 앞에 좀 마트부터 갈까? 아, 파인애플. 피자. 응? 응.
나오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나오는지 몰랐네.
응.
다 나오고 난 다음에 뭐지? <laughs>
<laughs> 저희는 사탕수수 주스 하나랑, 아니, 패션후르츠랑 사탕수수 주스 하나, 망고 주스 하나를 시켰습니다. 아, 망고 스무디.
근데 왜 커피가 사탕수수 안 해주세요? 진짜?
망고 사고를 파네. 허리가 너무 아파. 유라, 누나도 한 입만 줘봐라. 이 조그만한 게 5,000원이야. 어우. 아. 맛있다.
그래, 이런 게 아이스크림이라 하는 거야.
허리 너무 아파. 아우. 아우, 허리가 너무 아파.
Passion fruit? Passion fruit?
And 그 passion fruits and sugar cane. Passion fruits라고 했는데 파인애플로 잘못 주셔가지고.
색깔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내가 물어봤어.
그러니까 passion fruits라고 하기엔 너무 아니었어 생각. 근데 여기 되게 싸요. 주스가 1,100원 정도? 1,100원에서 한 2,000원 사이?